구불구불한 구간이 많고 산악지대를 끼고 있어 재해에 취약한 충북선 철도가 대폭 개선됩니다. 사업계획 재검토 관문을 넘어 예타 면제 5년 만에 계획을 확정한 건데요. 다만 이른바 강호축의 핵심인 오송 연결선이 빠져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속도가 느린데다 수해에 특히 취약해 개선 요구가 끊이지 않는 충북선 철도. 노선 개선안을 담은 고속화 사업이 국가 계획에 반영된 데 이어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까지 받았지만 추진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상습 수해 구간인 충주 삼탄과 제천 연박의 직선화, 홍수 위험이 있는 충주 달천철교 신설과 마을 구간 선형 개량 등을 두고 정부와 줄다리기가 벌어진 겁니다. 약 6,200억 원 추가 투입을 둘러싼 적정성 재검토 끝에 정부는 총사업비를 1조 9천억 원으로 늘린 사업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총사업비 협의도 완료가 됐고, 그래서 이제 기본 계획이 고시가 됐기 때문에 이제 사업이 이제 계획대로 착착 진행될 건데요. 확실히 이제 충북선 고속화 사업은 추진이 된다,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충청북도가 요구했던 6개 구간 44.8km의 직선화와 건널목 개선, 충북선을 중앙선과 이어줄 봉양 연결선까지 반영한 예산입니다. 철로가 약 6km 단축돼 이동거리는 짧아지고 시속 120km인 무궁화호 대신 30km 더 빠른 차세대 열차가 투입될 예정. 청주공항에서 제천 봉양까지 22분, 충주까지는 10분이 지금보다 단축될 전망입니다.
제천에서 또 서울로 조치원 거쳐서 서울로 가는 게 1회 있어서 토탈로 11회 다니는데 바뀌게 되면은 지금 대전 제천 구간이 11회 다니고 서울 제천 구간이 4회가 다니게 되고.
충북선을 통해 목포 강릉을 한 번에 가는 이른바 강호선에는 시속 250km 열차가 투입돼 이동시간이 2시간 이상 짧아집니다. 오송 연결선이 반영됐다면 20분을 더 줄일 수 있었지만 끝내 포함되지 않아 호남 고속선 대신 일반선을 이용하게 됐습니다.
지형적 여건이라든지 이게 좀 상당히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 국토부에서 반대 논리가 일단 국가 철도망 계획에 반영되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5차 국가 철도망 계획에 일단 저희는 요구를 할 겁니다.
제천역 경유도 빠졌는데 최근 국토부 장관이 설계 과정에서 방안을 찾겠다고 말해 여지는 남아 있습니다. 기본 계획을 확정한 충북선 고속화 사업은 설계를 마친 뒤 2026년 하반기에 착공, 2031년 개통을 목표로 합니다. 다만 설계와 시공을 한 곳에서 맡아 구간별 공사가 가능한 턴키 방식으로 추진되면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